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 특별히 마지막 십칠 절에 보면 어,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오잖아요. 어, 여러분의 명성이, 여러분의 이름이 어, 주변에 어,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것 같아 라는 칭찬을 듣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역대상 십사 장의 말씀, 두, 크게 두 가지 이야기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야기는 다윗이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됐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고 거기에서 어, 자녀들을 갖게 되었다는 거. 물론 또 히, 두로왕 히람이 건축 기술자들과 또 자재를 보내서 다윗 왕궁을 이렇게 건축하게 한 내용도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 다윗에 관한, 다윗의 자녀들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있는 반면 뒤에 후반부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냐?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참 다윗이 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법궤를 갖고 오는 거였다는 거예요. 법궤. 그게 쉽지 않, 않다는 거죠. 왜? 오늘 나오잖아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그것도 한 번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쳐들어왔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또 하나님께서 다윗, 다윗을 도와주시니까 그 두 번이나 승리하는 일, 다윗은 묻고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고 또, 어, 방법까지도 알려주잖아요. 후, 후반부에는. 두 번째에는 뭐 뽕나무 얘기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음. 이, 이렇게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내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또 적용해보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이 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절 말씀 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아멘. 다윗이요, 자신이 많은 축복을 받고 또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것, 자기가 잘났거나 똑똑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이 아님을 알았다는 거예요. 어, 어. 누가 자기를 왕으로 세웠다고요? 하나님께서. 예. 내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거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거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다윗은 분명히 깨달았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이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야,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을, 어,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삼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왜? 그 이미, 이미 오래 전부터요, 다윗은요 오랜, 어, 그 시간을 지나면서 어려움들 많이 겪지 않습니까? 뭐 목동 시절부터 해갖고 청소년기부터 해가지고, 어, 사울의 사위가 되, 됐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그 군대 장관이 됐을 때도 마찬가지고, 정말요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잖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내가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사, 세웠다는 거, 그렇잖아요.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음, 그것을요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도 불구하고 왜 또 이렇게 기록을 했냐? 다시 한번요, 강조하는 거죠. 강조하는 거. 어. 바꿔 말하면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왜 왕이 되었는지, 어, 그리고 왕의 역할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어, 원하시는지 다윗은요, 한 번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자기의 정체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요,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이런 명확한 자기 인식이 필요하다니까요. 음, 이게 몇 번 강조해도요, 지나침이 없을 것 같아요. 늘 내가 누구인지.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이 철학, 흔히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네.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 아닙니까? 어, 인간이 도대체 누굴까? 음. 아니, 나란 존재는 뭘까? 어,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런 고민도 하잖아요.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 어디로 가는가? 다 철학적 질문 아니에요? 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요, 여러분, 답을 찾아요, 못 찾아요? 세상 가운데 아무리 그 질문을 하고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 해도요, 세상 가운데에서는요, 그 답을 찾을 수 없어요. 어, 왜요? 음. 그 안에 뭐가 빠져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빠져 있거든요. 하나님이. 어. 여러분, 그 모든 질문들의 답은요, 답에는요, 누가 계시냐면 하나님이 계시단 말이에요. 예. 이 땅 가운데 오시게 한, 오게 한 하나님의 목적도 있고요. 하나님이 나를 누구로 부르셨는지, 어떤 존재로 부르셨는지 다 하나님 안에 있단 말이에요. 다윗은요, 목동 시절이나 아니면 뭐 사울의 사위가 되거나 뭐 또 사무엘에게 기름을 붓거나 그리고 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됐을 때, 뭐 심지어 도망 다닐 때도 마찬가지고요. 음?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요, 잃어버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날 왕으로 삼으신 줄 알았다. 음? 여기에 내가 있는 거 내 힘으로 된 거 아니다. 내 능력으로 된 거 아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다. 그리고요, 그 뒤에 보세요. 이 이 절 하반절 보면요, 왜 왕으로 세웠냐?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나를 통해서요, 이스라엘이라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왜 왕이 됐냐? 어, 권력을 누리려고? 어, 그걸 가지고 사용, 사용해서 내 마음대로 살려고? 아니요. 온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삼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음? 자기 존재에 대해서, 내가 누구, 누구인지에 대해서, 또 무엇을 해야 되, 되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우리도요, 이 사실을요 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누구인지, 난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딸이고요, 사랑받는 아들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그리고 왜 나를 이 땅 가운데 부르셨냐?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나눠주라고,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하나님께서 뭐로 얘기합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복의 근원, 복의 근원, 복이 되, 복이 되라고 부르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런 어, 정체성, 음, 나는 그런 존재라는 거 늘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요 또 하나 어, 팔 절 말씀을 보면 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뭐 했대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왔다는 거예요. 전쟁하러 왔다는 얘기죠. 음. 블레셋 사람들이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됐다라고 하니까 잡으러 왔단 말이에요. 싸워서 이기려고 왔단 말이에요. 왜 여러분 싸움을 왜 거는 거겠습니까? 지려고 싸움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기기 위해서 싸움하는 거잖아요. 블레셋도요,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을요 자기들이 어떻게 다스리고자 아니면 물리치고자 싸움을 걸어왔다는 거예요. 왜? 블레셋은요 해안 쪽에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딱 하고 버텨 있단 말이에요. 내륙으로 올라갈 때 어? 누가 막아요? 이스라엘이 막는단 말이에요. 어. 만약에 이스라엘을 물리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속국으로 둔다고 해보세요. 그 땅을 다 먹는 거잖아요. 땅을 다. 뭐 그러니까 이건요 인간적으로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어수선할 거 아니에요. 어수선할 거 아닙니까? 어? 근데요 아시다시피 뭐 그 싸움에서 지죠. 음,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두 번이나 지죠. 뭐 이렇게 계속 다윗 때는요 계속 지죠. 근데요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호사다마란 말 있지 않습니까? 예, 호사다마 무슨 얘기입니까? 어, 좋은 일이 있으면 예, 나쁜 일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우리가요, 우리 인생을 보면 정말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은 잘하려고 하면 또 문제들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일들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음. 악한 세력들은요, 사단은요, 우리를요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음? 내가 정말 이런 존재로 살아나가야지, 뭐 그러면요 사단이요 그냥 내버려 둡니까? 잘 되게 내버려 둬요? 아니요, 내버려 두지 않아요. 어떻게든지 무너뜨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을 보면 그래요. 특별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뭐 나를 차치하고서라도 나는 아니더라도 내가 누군가를 전도하거나 그 교회로 인도하려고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전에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다가요 갑자기 일이 생겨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 사람도요 어, 건강하다가 갑자기 아프기도 하고요. 어, 가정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요 갑, 갑자기 가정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교회 오니까 어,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 이게요 사단이요 늘 그렇게 공격해 왔어요. 늘. 어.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계속 그럴 거예요. 여러분 하다못해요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요 온 세상에 죄를 지시려고 어? 그 십자가를 지시려고 우리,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시잖아요. 음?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도 사단이 가만히 있습니까? 예? 예수님이 태어났는데도 왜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헤롯을 통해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하잖아요. 사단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워지려고 하는 거, 음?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거나 또 복음을 전하거나 어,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고 할 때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요 우리가요 그럴 때요 그러한 일들이 생긴다 그러면요 어떻게 생각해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한 거. 어. 그리고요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기도해야 되겠죠. 아, 이거는 영적인 문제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간섭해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쳐 주세요. 없애 주세요. 또 그들의 생각이 잘못됐다면 생각을 바꿔 주세요. 우리가 뭐하고 나가야 됩니까? 기도하고 나가야 되죠. 그러면요 틀림없이 하나님께서요 해결책을 주시고 어? 또 문제를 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역사가 그래왔거든요. 성경이 그래왔거든요. 어. 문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요 그 문제를요 해결해 주셨거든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다윗이 이런 문제를 갖고 있었음에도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살아갈 때 이런 문제들이 생길 때 하나님 내가 염려하지 않고 다윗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 또 하나님이 승리를 주는 일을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외치고 선포하고 기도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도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또 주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승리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구나. 그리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잊어버리지 않고 그 삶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 걸어가다 보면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나아가고자 할 때 방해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정말 복음 안으로 예수님의, 어, 예수님을 믿, 믿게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에도 하나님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시고 강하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그 모든 문제들 가운데 이기는 싸움을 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